산업단지의 인프라를 그대로 이용하는 좋은 위치. 고속도로 진입도 오 분이면 충분한 정말 좋은 위치. 안녕하세요. 화성공장 전문 공인중개사 공창토 인사드립니다. 조암아이씨 인근 공장 중에는 정말 흔치 않은 오폐수직관 공장. 먼저 간단히 살펴볼까요? 그럼 내려가 볼까요? 대형차도 수월하게 다닐만한 진입로, 넓은 앞마당과 함께 부지 이백칠십 평의 공장 매물이 보입니다. 측면에도 마당 공간이 보이네요. 차량 진출입도 좋아 보이지요. 나중에 조경 삭제 시 뒷공간도 여유가 있어 보이고 측면 공간마저 여유가 느껴집니다. 오수관도 체크.
공창토.
건물 면적은 팔십 평, 층고는 처마 기준 팔 미터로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조암아이씨 인근에는 오폐 수직관이 정말 흔하지 않지요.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화성공장 찾을 땐 언제나 공창토.